와, 진짜 캐릭터 봐봐. 이거 첫 번째 거만 제가 만들어준 거거든요, 여러분? 다른 애들 상태 봐. <laughs> 어떡하지? 아, 뭘 해주지? 얘가 좀 심각하긴 해. 와, 이거 진짜 개 심각하다, 진짜. <laughs> 음유? 음유면 약간 핑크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핑크랑 보라의 조합 어때? 헤어를 좀 봐볼게. 아, 얘도 귀엽네. <laughs> 아, 나 왜 이게 땡기지? <laughs> 약간 누가 봐도 음유 스타일이라고 저게. 이것도 귀엽다. <laughs> 이제 한 13살까지 크면은 요렇게 되거든? <laughs> 13살까지는 괜찮다. 14살 넘어가면 큰일 난다. <laughs> 개웃겨. 개 귀엽잖아. 옷 내가 밝게 해줄게. 큰 팟이래. 지금 뭔가 딱 돼 있는데? 하늘색과 노란색. 오, 개꿀? 개꿀, 개꿀 냄새. 오. 염색의 신. 아, 귀여워. <laughs> 음유 왜 안 해, 진짜?